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함으로 종려주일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영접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임하실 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는 왕으로 오신 그리스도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왕으로 오신 그리스도. 이스라엘은 잔인하기로 유명한 앗수르로 인하여서 722년에 그들은 완전히 멸망을 당합니다. 또 그 이후에 남유다도 586년에 바벨론에 의하여서 예루살렘 모든 성은 완전히 초토화가 되어지고 일본 아이들이 우리나라를 짓밟은 것처럼 완전히 나라를 잃어먹었습니다. 당시 20대 왕이었던 남유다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의 원래 이름은 맛디니야인데 바벨론식으로 개명을 해야 했습니다. 나라를 잃어먹은 자의 아픔을 이름을 바꾸는 것을 통해서도 피부적으로 와 닿는 것을 알게 됩니다. 애굽과 주변 국가와 동맹을 맺어 바벨론에 투쟁했지만 결국 전쟁에서 패배를 하고 아들이 죽임을 당하고 자신의 눈이 빼앗긴 채 쇠사슬에 묶여서 바벨론으로 질질 끌려가는 짐승보다도 못한 처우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의 일생은 감옥에서 인간답지 못하게 인권을 누리지 못하고 살다가 죽임을 당했습니다. 나라를 잃어먹은 폐위된 왕의 마지막에 비참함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스가랴 선지자가 기원전 537년 바사 페르시아로부터 1차 이렇게 모든 고국으로 돌아가라는 고레스 칙령에 의하여 그가 고국으로 돌아오게 되어집니다. 늘 그는 나라의 회복을 위하여 기도했을 것입니다. 오늘 회복에 대한 찬양을, 우리 예배 전 찬양을 한 것을 내가 가사를 통해서 은혜를 받았는데, 회복하기를 원했던 그 선지자, 그 하나님의 사람, 그런 일부의 사람들이 암담했을 것입니다. 한편으로는 기뻤지만 와보니까 완전히 엉망진창이잖아요. 그가 돌아와서 본격적으로 사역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말씀 사역 운동을 시작하고 백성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기를 시작하는 것이 이 스가랴서의 전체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는 이스라엘의 비참한 역사와 주변 국가의 알력 싸움을 목격을 했고, 이 세상이 얼마나 교만하고 얼마나 잔인하고 얼마나 이 패권 주자들이, 왕들이 얼마나 못돼 먹은 사람들인 것을 피부적으로 경험을 하였습니다. 지금 이 세대에도 별 다르지 않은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지요.
권력을 갖기 위해서 재물을 취하기 위하여서 무슨 일이든지 벌어질 수 있다는 것을 뉴스를 통해서 간접적으로 우리가 알 수 있는 일들입니다. 이라크의 후세인은 친손자 사이도 자기를 기분 나쁘게 했다는 명목으로 비참하게 죽였습니다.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은 이어지는 북한의 3대는 자기 반대파 사람들을 숙청하는데 꺼리낌 없이 반대 세력들을 마구 죽였습니다. 백성들은 굶겨 죽여가고 있고 고모부나 배다른 형을 죽이기까지 하는 것을 여러분들은 다 보았을 것입니다. 철학자 세네카는 겁먹은 사람일수록에 겉으로 더욱 잔인하다라는 이야기를 서슴없이 말했습니다. 잔인한 사람들은 겉으로 얼마나 잔인한 일을 하는지 모릅니다. 또 누군가는 악마의 첫 번째 속성은 잔인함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잔인함이란 창조주 하나님을 무시하고 두려워하지 않는 겁 많은 자의 행동일 뿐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함부로 마구 인생을 살지 않을 것입니다. 이처럼 북한, 캄보디아, 이라크, 소련에 의하여 오늘날 러시아까지 권력을 지키기 위해서 명분을 만들어가면서까지 전쟁을 일으키고 핵무기 카드를 만기작만기작하면서 전 세계를 불안의 도가니로 집어넣는 것을 오늘 우리가 피부적으로 이 지구촌 안에서 목격하고 보고 있는 바입니다. 한 생명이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 근데 한 생명뿐만이 아니라 어린아이들 민간 폭격을 해가지고 학교 병원까지 폭격을 해가지고 모든 사람들이 얼마나 불안에 떨고 있습니까? 이렇게 잔인하고 교만한 세상은 아직도 이어지고 있다는 말입니다. 자기 아내와 자기 아이들은 먼 그 평안한 나라로 이주를 시켜놓고 숨겨놓고 아주 나이 먹고 잔인함을 온 세계에 표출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세상 지도자들의 추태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본문에 기록하고 있는 그리스도는 창조주이며 이 땅을 다스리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은 어떤 모습입니까? 잔인함이 아닌 겸손과 온유로 이 세상을 다스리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고난주간을 앞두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말씀이 있으십니다.
그 말씀 첫 번째가 기쁨을 주시는 겸손한 시온의 왕으로 이 땅에 오신 분이십니다. 오늘 9장 9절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아멘. 시온의 왕은, 즉 왕 되신 그리스도는 백성들을 기쁘게 하는 것입니다. 시온의 왕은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는 것입니다. 시온의 왕은 세상 왕과 달리 매우 겸손하십니다. 여러분 다른 이들을 기쁘게 하고 있습니까? 그러면 좋은 분입니다. 여러분, 공의로우십니까? 요즘 한국의 모든 네티즌들, 젊은이들, 많은 사람들이 공의로웠으면 좋겠다, 세상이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왜요? 그 시대 시대마다 나타나는 단어가 달라요. 공의롭지 않다는 거지, 요즘 사람들이. 특별히 정치인들 투톤, 쓰리톤 칼라 매일 좀 구역질 나지 않습니까? 그게 인간이라고 생각해요. 타락한 인간의 본성 아닙니까? 여러분, 공의로우십니까? 여러분, 사람과 하나님 앞에 겸손하십니까? 그러면 그리스도, 왕이신 그리스도를 많이 닮으신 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의 특징이 바로 기쁨입니다. 진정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십시오. 그의 신과 능력이 한이 없으셨습니다. 그는 창세기 1장 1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느니라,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고 그가 없이는 나타난 것이 아무것도 없는 창조자이신 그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겸손함으로 사람들에게 나타나신 것입니다. 그러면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은 그리스도가 아니면 인생 모든 사람들이 평안할 수 없고, 그리스도가 아니면 기쁨으로 이 땅을 살아갈 수 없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루살렘을 입성하실 때 무엇을 타고 입성하셨습니까? 네, 바로 나귀였습니다. 나귀는 2000년 전에 가난한 사람들이 또 이렇게 약한 분들이 타고 다녔던 그러한 교통수단입니다.
차량으로 비교할까 하다가 기분들이 상하실 것 같아서 그 원고는 지워버렸습니다. 천대받는 사람들이 타던 값싼 동물입니다. 마태복음 21장 1절로 5절에 보게 되어지면 예루살렘에 가까이 갔을 때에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 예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면서 야, 너희들이 마을 건너편 마을들로 가봐라. 그러면 아직까지 타보지 아니한 나귀 새끼가 매여 있는 것을 볼 거다. 그러니까 네가 끌고 와라. 네 주인이 나서 뭐라고 말하면 내 주인이 쓰시겠다고 하라. 그건 보낸다는 겁니다. 그 제자들이 가서 주인이 그냥 말없이 나귀를 내주셨어요. 주님이 쓰시겠다고 하니까 그냥 내주셨어요. 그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는 거예요. 여러분, 원래 그 계시록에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는 백마를 타고 오신다 하지 않습니까? 영원한 상징성이 있는 겁니다. 그런데 왕이신 그리스도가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을 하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스가랴서 9장 9절의 말씀에 예언을 이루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스가랴 선지자를 통하여서 예언하신 그대로 성취를 이루시는 것입니다. 그야말로 스가랴 예언이 이루어지는 순간 겸손의 왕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것입니다. 이 복음은, 이 말씀은 사복음서에 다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중요하다는 얘기지요. 예수 그리스도의 기쁨을 주시는 겸손의 왕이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세상 왕들이 우리에게 기쁨을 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원한 왕이고 이 땅을 다스리기를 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기쁨을 주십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한번 외치고 따라하면 좋겠습니다. 주여, 기쁨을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이신 왕이신 분은 평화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오늘 10절을 보면 내가 에브라임의 병거와 예루살렘의 말을 끊겠고, 이 말은 전쟁을 끊어버리겠다는 거예요. 전쟁 못하게 하겠다는 거죠. 전쟁하는 활도 끊으리니, 여러분 이때는 활로 전쟁을 했잖아요. 끊어버리겠다. 그가 이방 사람에게 화평을 전할 것이고, 여러분 사람이 급할 때는 자기 친척밖에 몰라요. 그러나 이제 사람이 여유가 생기고 큰 사람 위에 큰 사람이 되어지면 이방 사람들을 돌볼 줄을 알아요. 늘 내 가정, 내 식구밖에 모르다가 다른 사람을 돌볼 줄을 알아요.
그게 이방인에게 화평을 전하게 된다는 거죠. 세상이 평화로워지려면 치명적인 무기들이 사라져야 됩니다. 언제 터질는지 모르는 위험 속에 있다는 말이죠. 이러한 무기가 사라지지 않는 이상 위협은 늘 우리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칼과 예수 그리스도는 권력과 몽둥이로 세상을 다스리는 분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는 평화로 우리를 다스려 주시는 것입니다. 평화의 왕 예수 그리스도는 에브라임의 병거와 예루살렘의 말을 끊어버리겠다는 것입니다. 말 뒤에 이 심줄을 끊어버리면 말은 못 쓰는 말이 되고 그냥 고기로 육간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끊어버리겠다. 전쟁을 없애버리겠다는 거예요. 누가? 그리스도 예수만이 전쟁을 없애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창조주 하나님이시기에 온 열방의 통치자이십니다. 통치하신 그분이 평화를 만들고 사람들에게 자유를 주시는 것입니다. 한번 아멘 해보세요. 주여, 평화의 왕이 다스려 주옵소서. 주여, 겸손하게 하옵소서. 주여, 기쁨을 주옵소서. 그리스도는 절망을 소망으로 바꾸는 왕이십니다. 11절과 12절에 보면 또 너로 말할진대 내 언약의 피로 말미암아, 언약의 피로 말미암아 내가 네 갇힌 자들을 물 없는 구덩이에서 놓았나니. 여러분, 물 없는 구덩이에 있을 때 얼마나 힘이 들어요? 여러분, 건강의 구덩이에 갇혀 있는 분들도 있을 때 얼마나 힘이 들어요? 아이들이 해야 할 일은 하지 아니하고 안 해야 할 일을 하고, 가야 할 길은 가지 아니하고 안 가야 할 길을 가고, 있어야 할 집에 있어야 할 학교에 있어야 할 학원에 있어야 할 교회에 있지 아니하고 있어서는 안 되는 곳에 가 있을 때 우리가 얼마나 물 없는 구덩이처럼 힘이 듭니까? 저는 목회 현장에서 수없는 것들을 본 거예요. 교인들뿐만 아니라 수없는 교회들과 수없는 목사님들도 마찬가지죠. 그 물 없는 구덩이에서 놓았나니 12절에 갇혀 있으나 소망을 품은 자들아. 우리는 이런 모든 것에 갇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소망을 품은 자들아, 내가 비록 갇혀 있으나, 내가 비록 힘이 드나, 내가 비록 지금은 어렵지만 소망을 품은 자들에게 우리 하나님은 요새로 돌아올지어다. 할렐루야. 우리가 깊은 절망은 우리를 주저앉게 만든답니다. 포기하게 만듭니다. 어떻게 보면 이 세대는 절망의 세대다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오늘 성경 본문에 언약의 피로 말미암아 그러지 않습니까? 언약의 피 그러면 딱 올라오는 것이 뭡니까? 커버넌트. 이스라엘 백성들이 430년 동안 종살이 하다가 응답받은 사람 모세의 메시지를 듣고 양을 잡아 양품의 피를 담아 문설주에 발랐습니다. 그리고 너희들은 누룩 없는 빵을 먹고 떡을 먹고 출발하라는 겁니다. 양의 피가 있었던 그 문지방에는 죽음의 천사들이 유월 지나갔고 그들은 다 용기를 내서 다 출애굽을 했습니다. 그것이 유월절 어린 양 예수의 피입니다. 심판에서 유일하게 건져줄 수 있는 분은 유월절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 뿐입니다. 그가 우리를 절망 가운데서 소망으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있음을 선포합니다. 오늘 12절을 보십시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가 우리의 요새가 되어주신다고 말했습니다. 요새는 어떤 것입니까? 피한다는 거예요. 그 어떤 것이 공격한다 할지라도 보호를 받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무엇으로 사시겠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살아갈 수 없어요. 우리가 가스펠송 중에 예수 아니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네, 이 찬양을 하듯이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어요. 하나님 품에 거하는 자들만이 요새의 품에 거할 수 있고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고통 가운데 보호를 받을 수 있고 어지러움과 어려움 가운데서도 보호를 받을 수 있겠습니다. 찬송 370장을 한때 저는 철야를 하면서 늘 20대 초반에 늘 많이 불렀던 찬송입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내 짐을 풀었네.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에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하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어려움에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어려워도 힘들어도, 때로는 어려울 수 있고 힘들 수 있어요. 가난할 수도 있고 병들 수도 있어요. 그때 우리 주님이 소망으로 찾아오시고 도와주시는 분이 종려주일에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주님인 줄로 믿습니다. 승리의 왕이십니다. 오늘 13절로 17절을 보면 13절에 유다를 당긴 활로 삼고 에브라임을 끼운 화살로 삼았다. 14절에 그들의 화살은 번개같이 쏘아 내실 것이다. 나팔을 불게 하시며 남방 효일의 바람을 타고 가신다. 15절에 원수를 삼키며 물맷돌을 밟을 것이다. 이제 원수를 삼켜버리고 물맷돌을 이제 밟아버릴 거다. 16절에 자기 백성이 양떼같이 구원하시리니, 자기 백성들을 하나님이 철두철미하게 보호하신다는 거예요. 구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들의 왕관의 보석같이 여호와의 땅에 빛나리로다. 그렇게 어렵고 힘들었던 그 사람들이 왕관을 쓴 왕처럼 말이죠, 빛난 인생을 산다는 거예요. 빛난 인생. 그러니까 곡식은 청년을, 새 포도주는 처녀를 강건하게 하라. 새 포도주는 뭘 말하는 것인가 하면 또 술 먹으라는 얘기가 아니라 은혜, 은혜. 여성들이 집에서 은혜를 받으면 남편들을 길러내고, 여성들이 은혜를 받으면 말이면 아이들을 잘 길러내고, 여성들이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으면 남편들을 장로를 만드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들을. 이게 처녀를 강건하게 하라. 새 포도로 처녀들을 강건하게 할 거다. 은혜가 있어서 젊은이나 아줌마들이나 할머니나 은혜를 받아서 막 덩실덩실 이 땅을 힘있게 살아간다는 얘기입니다. 즉 포로 시대를 경험한 그들이 그 어려움을 다 지나가고 나서 이들이 회복의 메시지를 누가 그 참나무 어려운 가운데에 이 스가랴가 막 얘기하는 거예요. 막 얘기하는 거예요. 제가 강대에서 수없이 여러분 잘 됩니다, 계속 잘 됩니다, 끝까지 잘 됩니다, 영원토록 잘 됩니다 말하던 계속 말하는 것입니다. 즉 메시아가 다스리는 세대가 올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개인도 가정도 교회도 국가도 메시아이신 예수님이 다스리면 잘 됩니다. 평화의 왕 영원하신 하나님의 백성이 승리하며 반드시 형통할 것을 스가랴를 통하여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언젠가 칼은 녹이 씁니다. 그러나 보이지 않고 번개 같고 나팔 소리 같으며 휘보의 바람 같은 창조주 하나님의 권능이 나타나서 사람들을 변화시킬 것이라는 겁니다.
한번 여러분 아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을 도우십니다. 도와주십니다. 그리고 풍성한 복도 주십니다. 그들의 면류관은 보석같이 빛나게 하실 것입니다. 백성의 형통함과 아름다움이 어찌 큰지 소년은 곡식으로 강건하게 될 것입니다. 처녀는 새 포도주로 강건하게 될 것을 말씀하시니 이 말씀으로 승리하기를 원합니다.